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호나우지뉴, 호나우지뉴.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PSV 에인트호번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비티냐, 뒷공간으로 스루패스. 자, 올려주는데요. 프랭크 램파드.
자, 파울 선언 되나요?
주의 조치로 끝났습니다. 울리 회네스, 가브리엘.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자, 이건 있어요.
레반도프스키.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레반도프스키, 호나우지뉴, 마카이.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마카이, 여기까지 내려와서 수비에 가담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타적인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호나우지뉴,
뒷공간 노리는데요.
루이스 가르시아 앞으로 찔러줍니다. 후벤 디아스, 좋은 압박입니다.
공수전환 좋아요.
레반도프스키, 호나우지뉴, 루이스 가르시아,
또 파울인데요.
호나우지뉴, 마카이, 정교한 드리블, 수비수 없습니다. 골을 계속해서 노립니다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굉장히 답답해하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주도권을 잡았을 때 골을 넣어줘야 할 텐데요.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레반도프스키, 자, 때려 슈팅! 동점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또다시 동점입니다. 두 팀 대단합니다. 수비의 빈틈을 놓치지 않고 스루 패스를 연결해서 결국 슈팅까지 마무리 짓습니다.
굉장히 멋진 플레이였어요. 낮게 깔려 들어가는 스루 패스를 찔렀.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후반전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과르디올라. 자, 치고 올라갑니다. 프랭크 램파드. 받았는데요. 길게 뿌려줍니다. 루이스 가르시아. 자, 찬스가 왔어요. 드리블합니다. 과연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과연 슛! 테어슈테겐 선방 흘러나왔습니다. 이 기회를 살릴 수 있을까요? 받을 수 있을지. 전방으로 갑니다. 자, 제쳤습니다. 받았어요. 다비드 비야. 아, 기회가 왔습니다. 호나우지뉴. 루벤 디아스. 호나우지뉴. 루이스 가르시아. 스루 패스. 과르디올라 전진합니다. 레반도프스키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과르디올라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옵사이드군요. 자, 연결될까요? 메시, 레반도프스키 뒷공간으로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잘 보고 들어갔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파울 지적됐습니다. 가브리엘, 중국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0,987.
가브리엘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여기 중요한데요.
슛! 아, 상대 수비 실수를 놓치지 않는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상대의 실수를 슈팅까지 이어갔습니다. 아, 좋은 플레이예요.
PSV 에인트호번 공격이 또다시 무위에 그칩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스루 패스합니다. 자, 잘 봤네요.
슈탈로 흐름을 끊었습니다. 프랭크 램파드, 과르디올라, 비티냐 찔러줍니다. 슈팅! 들어갔어요. 역전에 성공합니다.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옵사이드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만 스루패스가 골로 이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Substitution for China, number 13, Robert Lewandowski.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Number 30, Messi.
중국 한 발 앞서 나갑니다.
이야, 역전에 성공했어요.
Number 21, Ronaldinho.
팬들이 원하던 전개로 흘러가네요.
Coming on the field.
헤더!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입니다. 한 골 내줬습니다만 빠르게 따라갑니다.
바로 따라붙네요. 오늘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중볼을 헤더로 잘 연결했습니다.
전혀 서두르지 않고 헤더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용병술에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호날두.
아, 감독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하네요. 용병술 적중했어요.
PSV 에인트호번 기어코 다시 따라잡았습니다.
실점으로 분위기
슛! 역전골을 터뜨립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나왔는데요. 좀 어땠을까요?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호날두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PSV 에인트호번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한 골에서 멈추질 않네요. 마지막 순간 팀의 저력을 보여줍니다. 이 기세라면 좀 더 만들어 볼 수도 있겠는데요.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플로리안 비르츠. 이건 파울이죠.
음바페, 플로리안 비르츠 뒷공간을 노립니다. 가레스 베일 움직임을 봤는데요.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자, 좋은 찬스입니다.
이번에도 제쳤어요.
공을 몰고 나갑니다. 베일, 가레스 베일 먼 쪽으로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이제 버텨야죠. 어떻게든 공을 확보해야 합니다.
베일 공 끊어냅니다. 이대로 버틴다면 승리를 따낼 수 있는데요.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플로리안 비르츠 공간을 노립니다.
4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바레시, 프랭크 램파드 제치고 나갑니다.
오, 빠져나왔어요.
베일
만들 수 있나요?
안쪽으로 띄우고, 자, 오른쪽 봤어요. 자, 역습인데요. 다비드 비야. 경기 끝납니다. PSV 에인트호번 역전을 만들어내면서 경기를 가져갑니다. 결국 역전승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누가 이겼어도 이상하지 않은 정말 멋진 경기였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a quick announcement now. We would like to ask you all to kindly stay seated during the match.
네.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시청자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